퇴사!
아, 그럴 수 있죠.
One pick이요?
너무 고민되는데.
아니, 저 믿고 써보셔도 돼요, 진짜.
어, 저 사실 조만간 퇴사 예정이에요. <laughs>
아, 근데 진짜 큰일 난 게 러쉬에서 일하면서 눈이 너무 높아져가지고 딴 걸 못 쓰는 게 되게 많거든요. 저는 향수 중에 슈퍼월드 언노운. 제가 향수를 정말 정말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는데 특히나 슈퍼월드 언노운은 상큼해요. 처음에 뭔가 상큼하면서 맡으면 주변에서 약간 에어컨 바람이 부는 것 같이 약간 청량한데 거기서 살짝 탄 듯한 나무 냄새가 나고, 그러면서 사실 탄 냄새가 나면은 조금 무거워질 수 있는데 무겁지 않아요. 가벼워요. 근데 그 향이 쭉 가요. 그리고 제가 집에 향수가 진짜 많거든요. 타 브랜드든 우리 브랜드든 향수 뭘 섞어도 너무 잘 어울려요.
그러니까 탄 냄새도 나고 아까 상큼하다고.
아니 진짜 이게 너무 모순적인 단어들이 다 이렇게 합쳐진 향이라서 말로 설명하면 다들 그냥 엥 하시는데 그냥 맡아봐야 돼요.
안 매칭이 안 되는데?
이건 진짜. 그 이름 자체가 슈퍼월드 언노운이 뒤에 보면은 솜사탕 같은 구름을 타고 이제 뭐 신비의 세계로 뭐 초대, 초대합니다 이런 멘트거든요. 근데 말 그대로 딱 그거예요. 진짜 향이 뻔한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
딱 하나만 얘기한다고 하면 퇴사하기 전에 또 직원 할인으로 막 쟁여놓고 퇴사하고 싶은 그 제품은 프레쉬 파머시입니다. 그 프레쉬 파머시 facial soap인데 클렌징 하는 제품들 있잖아요. 폼 클렌징이라든가 이런 제품이 왜 깨끗하게 닦는 건데도 왜 여드름이 나지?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제가 원래 여드름쟁이거든요. 여드름도 진짜 많이 나고. 근데 프레쉬 파머시를 지금 십 년 동안 쓰고 있는데 진짜 이만한 클렌저를 못 받고 이만한 세안제를 못 받거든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퇴사를 하더라도 프레쉬 파머시는 정말 어, 쿨하게 <laughs> 사러 와서 어, 프레쉬 파머시 한 십만 원어치 사가고 그러려고요. 쿨하게.
너무 고민되는데 해피해피 조이조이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사이즈로. 이유는 일단 향을 제일 좋아해요. 거기 안에 네롤리 오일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데 제가 네롤리 오일 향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향수 중에서도 오렌지 블라썸이라고 비슷한 향의 네로, 네롤리 향이 나는 게 있는데 저는 그거보다는 그래도 해피해피 조이조이에서 나는 향이 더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해피해피 조이조이가 제일, 저는 퇴사를 해도 딱 하나 고르라면 그거는 꼭 살 것 같아요.
아, 근데 진짜 제 머릿속에 지금 한 세 가지 정도 떠오르는데 딱 한 개만 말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저 로즈 아르간 하겠습니다. 이유는 일단 저는 그 끈적끈적거리는 느낌이 싫은데 보습감은 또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로즈 아르간이 이제 물기 있는 상태에서 바르다가 닦아내면 되는 컨디셔너 타입이잖아요. 그래서 속은 되게 촉촉한데 겉은 되게 깔끔해요. 그래가지고 로션을 바를 필요가 없어요.
러쉬 제품 너무너무 좋아한 게 많은데 진짜 약간 제 실생활에서 정말 없으면 안 될 제품을 가져왔어요. 제가 직접. 아, 공동 일 위로 할게요. <laughs> 안 돼요? 그, 핸디그루브라는 핸드 로션이에요. 이 제품을 제가 사용을 했을 때 어, 처음에는 어, 이 발림성 뭐지? 되게 신기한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한 번 바르고 나니까 이 매력에 빠질 수가 없더라. 엥? 엥? 이 매력에 그냥 아예 빠져버렸어요. 핸디그루가 쉐어버터가 정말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발릴 때 뭔가 좀 하얘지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이게 다 흡수가 되면은 진짜 내 몸을 이렇게 싹 감싸 안아주는 느낌이 정말 가득하거든요. 핸드뿐만이 아니라 약간 팔꿈치라든지 발꿈치에 발라도 진짜 좋아요. 러쉬면 향이잖아요. 요 핸디그루브는 향까지 되게 풍부합니다. 장미 꽃향기가 은은하게 나면서 그리고 약간 쉐어버터의 좀 부드러운 향기가 같이 감싸 안아주니까 엄청 부드러워요, 향도.
저는 향수, 사실 되게 고민이 되기는 하는데요. 살라리움 하겠습니다. 어, 진짜 일단은 살라리움은 정말 특별한 향이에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이 향수는 그 프랑스 남부 깐느 지방의 저녁 하늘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진 향수인데, 진짜 가끔 그럴 때 있잖아요. 굉장히 공기가 따뜻하고 뭔가 아련한 느낌이 들 때, 그런 저녁 시간에 날 것 같은 향? 그런 향을 저는 향으로 표현한 것 같아가지고 사실 살라리움은 러쉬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다 맡아보셨으면 좋겠는 그런 향입니다.
저는 팅글 바디셔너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름에 진짜 애정하는 제품, 아, 이거는 진짜 써보시면 압니다. 진짜 이거 겨드랑이라든지 하반신에 바르고 헹궈내면은 진짜 쿨링감이 너무 많이 들어서, 사실 바디 컨디셔너가 헹궈내는 로션 타입으로 나왔긴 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진짜 겨드랑이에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팅글을 요 손톱 조금만큼 뜬 다음에 <laughs> 겨드랑이에 바르고 돌아다니면은 땀이 흐를 때 오히려 더 시원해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방법도 한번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더위 많이 타시는 분들 꼭 팅글 꼭 한번 써보세요. 진짜 저희 one pick입니다.
One pick이요? 어려운데? <laughs> 이게 사실 주기적으로 바뀌거든요. 제 최애템이 주기적으로 바뀌는데 요즘에는 리햅이 너무 좋아서 이건 진짜 퇴사하고 나서도 간간히 쓰지 않을까 싶은 템이에요. 리햅 짱. 처음에는 그러니까 와사비 샹쿠이를 진짜 제일 좋아했거든요. 근데 약간 와사비 샹쿠이의 좀 순한 맛 버전이 리햅이잖아요. 그래서 리햅이 좀 두피에 자극도 아예 없고 그리고 쿨 좀 시원한 감도 있고 그 약간 무난하게 쓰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전 요즘에 이거를 운동할 때 헬스장에서 되게 많이 쓴단 말이에요. 진짜 너무 좋아하는 최애템이에요.
처음에는 처음에는 사실 별로 어 이거 뭐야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얼마 안 걸렸어요. 한 달도 채 안 돼서 이게 한 두 번, 세 번 맡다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질리지도 않고 이게 너무 상큼한 것도 아니고 너무 달달한 것도 아니고 딱 그냥 그러면서도 되게 독특한, 흔하지 않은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너무 좋았고, 저는 진짜 좋았던 게 그 네롤리 오일 자체가 향을 냄새를 맡았을 때 사람을 기분 좋게 해주는 그런 향이잖아요. 뇌에서 막 세로토닌이 분비가 되면서 사람을 기분 좋게 해준대요. 그래서 이게 실제로 우울증에도 치, 쓰이, 우울증 치료에도 쓰이고 있는 향인데, 저는 이게 머리가 짧다 보니까 평상시에는 사실 잘 안 나는데 언제 향이 나냐면은 막 헬스를 하거나 뭐 몸을 많이 움직여서 땀이 날 때, 좀 스트레스 받고 힘들 때, 몸이 힘들 때 땀이 나잖아요. 그때 이 향이 스물스물 내려오더라고요. 그러면은 기분 전환도 되고 약간 좀 더 이제 막 헬스를 한다 치면은 좀 더 내가 힘내서 운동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효과도 줄 수 있어가지고 저는 꼭 하루에 한 번은 꼭 쓰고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진짜 강추드리면서 저는 평생 쓸 것 같아요. 제발 단종시키지 말아주세요. 큰 사이즈로.
저는 원래는 러쉬 대명사가 사실 더티랑 뭐 카마나 유명한 향수 많잖아요. 그걸 뿌리다가 이제 이것저것 다 뿌려보다가 우연히 저희 매장 맨 끝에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우연히 청소하다가 한번 뿌렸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계속 뿌리고 있어요. 전 출근하면은 거의 인간 슈퍼월드 언노운 장아찌거든요. 그냥 절여요. <laughs> 계속 뿌리고, 그리고 고객님들한테도 계속 보여드리고. 마음속에 일 등인데 약간 그거 아세요? 슈퍼월드 언노운 유명해져라, 아니 유명해지지 마. 유명해져, 아니 유명해지지 마. 나만 쓸게. 아니 나 다들 여러분 많이 쓰세요. 약간 마음속에서 싸우는 느낌? 최애가 유명해지면은 마음 아픈 거 알아요? 약간 그런 존재예요, 저한테. <laughs> 아니 유명해지지 마.
어느 순간에 한 육 개월? 입사한 지 육 개월, 일 년 정도 그 사이쯤에 얘를 썼는데 여드름이 진짜 빨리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나랑 너무 잘 맞는다. 그러니까 칼라민 파우더 자체가 잘 맞아야 되는데 눈다래끼 있죠. 그러니까 이게 칼라민 파우더가 수두에도 좋고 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막 눈다래끼 날 때, 눈이 막 가려울 때, 저 그때도 이걸로 세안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면 딱 간지러운 게 가라앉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좀 약간 절대적으로 좀 가고 있어요. 막 몸에 뭐가 나도 그거부터 프레시 파머시부터 막 쓰고 하거든요. 근데 아, 이 칼라민 파우더가 잘 맞으시는 분들은 진짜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원래 입사 전에는 몰랐던 제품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입사 후에 제가 막 피부가 너무 건조한데도 근데 로션을 바르면 끈적거리는 것 때문에 그냥 꾹 참았어요. 근데 이제 매니저님이 그렇게 참지 말고 로즈아르간을 한번 발라봐라 해가지고 발랐는데 너무 좋아서 그냥 바로 어, 저 이거 살래요 해가지고 구입했거든요. 한 입사하고 삼 개월 뒤부터 엄청 그냥 꾹 쭉 썼던 제품인 것 같아요.
한 십팔 년도부터 이거 계속 쓰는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조그만 사이즈가 같이 나와가지고 이거는 아예 맨날 맨날 들고 다녀요.
팅글이란 제품을 사실 작년에 처음 알게 돼서 작년부터 꾸준히 이제 여름에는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살라리움은 사실 쓰기 시작한 지는 한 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사랑에 빠지기 시작한 건 한 두 달 전쯤부터?
저 로마는,
저 비비는,
저 뷰티풀은,
프레쉬는,
버니는,
엔젤은,
판다는,
저 시나몬은,
만약 러쉬를 퇴사한다 하더라도
팅글 바디 컨디셔너를,
살라리움을,
로즈 아르간 바디 컨디셔너를,
슈퍼월드 언노운을,
해피해피 조이조이 컨디셔너를,
이 핸디그루그를,
리앱 샴푸를
프레쉬 파머시를 적극 추천합니다.
정말로 추천드립니다.
추천합니다.
추천합니다.
적극 추천합니다.
무조건 꼭 한번 꼭 사용해보세요.
아니, 저 믿고 써보셔도 돼요, 진짜. 제가 보장하죠.